빨간 신호등 밑에서 와디랑 버디랑 마주칩니다. 신호가 바뀐 후 동시에 출발하는데요. 버니의 차는 엔진 소리를 크게 내면서 출발합니다. 그러나 와디의 차는 시동이 꺼져버립니다. 다시 시동을 켠 후 와디는 정비소로 향합니다. 정비소에서 와디와 버니가 재회하는데요. 와디는 차를 정비하고 버니는 차량 용품 구매 목적으로 정비소를 향하게 됩니다. 와디는 버니 차에 관심을 가지며 기웃거리다가 차 브랜드, 튜닝 방법 등 질문을 마구 쏟아내는데요. 그러나 버니는 귀찮은 듯이 묵묵부답으로 웃으며 대답을 대체합니다. 와디는 말 거는 것을 포기하고 정비소 구경하는 와중에 레이싱 대회 포스터를 발견합니다. 정비소 직원은 포스터를 구경하고 있는 와디에게 다가가 나이가 많기 때문에 나가기 힘들 거라고 핍박합니다. 와디는 이에 대하여 수긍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간단히 차량을 정비한 후 정비소에서 나온 와디는 눌라보 도로를 달리면서 눌라보에서 레이싱 대회 연습을 준비하던 젊은 날을 회상합니다. 기차 철도 앞에서 기차가 가길 기다리는 버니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와디가 다시 버니에게 어디 가냐고 말을 겁니다. 하지만 버니는 여전히 묵묵부답입니다. 대답을 듣는 걸 포기한 와디는 버니의 목적지인 휴게소를 뒤따라갑니다. 휴게소에서 각자 끼니를 때운 와디와 버니는 버니가 먼저 다 먹고 계산하려고 보니 지갑이 사라집니다. 이를 본 와디가 말없이 다가와 버니 것까지 계산합니다. 경계심이 풀린 버니는 와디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려 했으나 와디가 먼저 출발하는데요. 눈치를 보면서 와디를 뒤따라갑니다. 와디가 절벽에 가는 것을 보고 따라 내리는데요. 버니가 와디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눌라보를 온 이유에 대해 물어봅니다. 와디는 이 풍경을 보러 왔다고 버니에게 전하는데요. 이에 버니는 취미로 레이싱을 하러 왔다고 합니다. 이에 와디 표정은 밝아지면서 사실 예전 꿈이 카레이서라는 걸 밝힙니다. 버니는 와디에게 흥미를 느낍니다. 와디가 꿈을 포기한 이유는 개인사로 예전에 징집의 이유로 포기하게 됐다고 말합니다. 와디는 계속적으로 소극적인 모습을 계속 보여줍니다. 이 나이 먹어서 레이싱을 어떻게 하냐? 버니가 말합니다. 요즘 나이 든 사람들도 레이싱을 즐긴다며 제 차를 타보실래요? 권유를 합니다. 와디는 망설이는데 버니가 등 떠밀면서 와디를 차에 태웁니다. 갑자기 버니가 차 조작법을 알려주는데요. 버니가 차 안에서 레이싱을 연습하는 와디 본인의 모습이 레이싱 대회를 연습하는 과거의 모습과 어? 이거는 편집 그건데.
버니가 차 조작법을 알려주면서 와디는 레이싱을 준비하게 됩니다. 대망의 레이싱 날, 신호 앞에 서 있는 와디와 버니의 차, 서로 눈을 한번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는입니다. 빵! 출발!